나 오늘 딴 얘기 안 하고 스월파 배틀 얘기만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아마 엄청나게 많은 배틀 리뷰 컨텐츠가 쏟아지겠지? 그 와중에 나만 딴소리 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은 전혀 없고요. 딴소리 하면 딴소리 하는 거지 뭐. 내 의견이 그렇다는데 어쩔 거야. 하지만 여러분들과 싸우고 싶진 않아서 의견과 추측을... 자, 이렇게 합시다. 의견은 반박하셔도 되고 추측은 그냥 뻘소리니까 듣고 넘어가 주세요. 일단은 그 uncut 영상 올라온 건 보셨어요? World of Street Woman Fighter 저는 어제 봤거든요. 어제 봤는데 방송이 3시간을 하더라고요. 3시간짜리 방송이어가지고 제가 오, 영화보다 긴 예능 처음이야, 약간 요런 느낌이었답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봅시다. Let's go! 허니제이 vs 말리, 말리 vs 허니제이. DJ spin the shit. Shout out to 허니제이 and 말리. Let's go, let's go, let's go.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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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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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저는 진짜 이건 의견. 저는 진짜 부러운 게 뭐냐면 영어권 댄서들이 가사를 다 듣자마자 이해하는 그것이 가장 부러워요. 전 진짜 그게 배틀을 하는 사람으로서 부러워서 미쳐버릴 것만 같아요. 진짜 너무 부러워요. 여기 나오잖아. 뭔지 아시죠? 여기 영어 가사 뭔지 모르지만 Those my people 하면서 우리 people한테 달려가서 이거 하잖아. 아, 진짜? 너무 부러워. 힙합의 종주국이 미국이어서 미국의 힙합이 음악이 많다는 것? 그래서 이들은 우리가 케이팝을 이해하는 것처럼 들으면 바로 이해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진짜 너무너무 부럽습니다. 정보라고 해야 되나? 음악에 대한 정보가 많을수록 솔직히 유리하거든요? 영어권 사람들은 이 노래를 유심히 들으면 무슨 내용인지 다 알잖아요. 그들은 배틀을 할 때에 노래를 이미 부르고 있는 경우가 너무 많아. 무슨 내용인지 아는 경우가 너무 많아. 그들의 문화 안에 있는 어떠한 내용들과 가사들이 많으니까 필요한 제스처나 그런 것들이 어떤 것들인지 이미 알고 시작한 경우가 너무 많아. 일단 이 배틀에서는 일단 저는 한이쌤의 춤을 그래도 꽤 많이 봐왔던 사람으로서 말이죠. 허니제이님의 그 본인 댄스의 베이스 그리고 본인 댄스의 리듬 그것들을 잘 쌓아서 가져갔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모든 동작들이 허니제이라는 댄서의 댄스 안에 다 있어요. 그녀의 basic이에요. 그분의 basic. 아, 그리고 여기 연결 좋았습니다. 가자. 7, 8, 카, 으, 으, 까, 야.
헤이! 여기 좋았어요. 계속 이렇게 런닝맨, 이 동작 이름을 런닝맨이라고 하거든요. 다리 이렇게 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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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요걸 이제 런닝맨이라고 하는데 런닝맨을 많이 가져가신 느낌이 없잖아 있긴 하지만 일단은 그건 것 같아요. 이번 저지들 있죠. 저기 알리야 언니랑 마이크 송 선생님이랑 제와피 선생님이랑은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느끼기에요. 그러니까 그분들의 어떤 취향과 성향을 전혀 저는 막 함부로 알지 못하지만 목이 느낌상은 분위기를 가져오는 거를 굉장히 선호하시는 편인데다가 중복 무브를 조금 안 좋아하시는 그 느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봤던 걸 또 보는 순간 조금 지루해 라고 느끼는 부분이 있는 댄서들이신 것 같아요. 모르겠어. 코멘트는 한 번도 나오지 않았거든요. 그냥 느낌상 그분들이 본능적으로 그걸 느낀다고 해야 되나? 그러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같은 무브가 반복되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약간 이 리듬을 좀 많이 가져가셨다 보니 그런 부분에서 이제 그냥 약간 이런 느낌을 느끼셨나 싶은 부분이 좀 있어요. 사실 말리 배틀 같은 경우에는 이 1/8을 말리가 먹었습니다. 아예. 여기까지 텐션 이어가죠. 후이! 전 여기 좋았어요. 센스. 그러니까 사실은 말리 씨가 한 댄스는 진짜 배틀 무브 그 자체였어요. 그 배틀 무브 그 자체였고, 보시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지 선생님들께서, 저지먼트를 하시는 우리 저지 선생님들께서 말리가 나왔다 걸었다 뿜 나나나 뿜 나나나 뿜 나나나 뿜 나나나. 제 생각엔 여기서 아마 저지 분들이 마음을 거의 굳히지 않았을까 정도로 생각하긴 해요. 이거 제 추측이에요. I don't know. I'm not JYP. I'm CYE, 오케이? 아무래도 배틀은 기세다라고 계속 그러시잖아요. 가비씨가. 그 배틀은 기세다라는 게 이런 부분들에서 많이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확실히 분위기를 가져가 버리면 배틀을 실제로 보는 저지들 중에서도 완전 댄싱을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저지가 아니라면 분위기에 따라서 저지먼트를 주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아요. 아무래도 여기서 끝났다 하고 이제 쭉 봤을 텐데 사실 말리 씨의 댄스에 감점을 줄 만한 요소가 그다지 없었죠. 더 치고 올라가는 무언가가 있었다고 하기는 그렇지만 이 표현도 되게 좋았고요. 하하 이런 거.
그러니까 확실히 노래를 알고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왜냐면 이거는 듣고 움직이는 게 아니라 아는 거잖아. 그냥 이런 느낌? 어쨌든 예니초의 의견은 예니초의 지나가던 비둘기, 예니초는 비둘기, 예니초 비둘기의 의견은 말리씨 춤이 좀 더 우세했다. 이렇게 온건하게 표현하도록 하겠어요. 허재 언니가 말리가 춤출 때 앞에 서 있는 게 춤 막는 거예요? 아, 여기 앞부분 말씀하시는 거죠? 견제죠, 견제. 어디죠? 여기쯤인가? 여기. 여기. 약간 스우파적 허용? <laughs> 스탠딩에서는 약간 좀 안 쓰는 어떠한 견제이긴 하고요. 아, 쓰긴 해요. 쓰긴 하는데 막 흔하다고 하기는 좀 애매하고 스우파적 허용이고, 왜냐면 여러분들 다들 경험하셨잖아요. 약간 터치 혹은 모자 촥 혹은 막 그런 뭔 느낌인지 알죠? 그런 것들이 이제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스우파적 허용이라 부르기로 했거든요. 실제로는요, 어떤 느낌이냐면 브레이킹 같은 경우에는 매우 흔합니다. 그러니까 거칠어. 배틀이 진짜 거칠어. 그러면 흔해요. 예, 스우파적 허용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씬에서 쓰면 니 아웃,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이건 아니야. 아무래도 어떤 느낌이냐면 씬에서 하는 배틀은 이것보다 스테이지가 훨씬 좁은 경우가 많아요. 뭐 넓을 때도 있겠지만 보통은 이것보다 훨씬 좁기 때문에 저렇게 나와버리면 저 사람이 춤을 아예 못 춰요. 보통은 그래요. 스트리트 댄스 씬에서는. 그래서 잘 안 쓰는 거지만, 그러니까 비보이 비걸들은 실제로 배틀은 진짜 전쟁이거든요. 그들에게 배틀은 진짜 전쟁이에요. 너 안 죽으면 내가 죽는 거야. 둘 중에 하나 죽어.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런 거 정말 많이 쓰고, 실제로 이게 지금 한이쌤이 허니제이 씨께서 요렇게 조금 막았잖아요. 그러면 비보이 비걸 중에는 어떻게 하는 사람이 있냐면 이걸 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 머리를 넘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분위기 확 가져오면서 이제 아, 왜 앞으로 갔지? 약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그런 느낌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진짜 매너 개똥이네까지는 아니고, 왜냐면 그리고 일단 이거는 스우파라서 스우파는 웬만하면 모든 게 가능하지 않습니까? 스우파는 제 생각에는 진짜 때리는 거 아니고서야, 이런 거 아니고서야는 진짜 어느 정도는 다 오케이일 것 같은데, 뭐랄까 이게 엄청 길었다면은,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쫓아가면서 막았다면은 비매너일 수 있겠지만 어느 정도 견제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편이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말리는 그래서 그냥 넘어가잖아요. 이런 거가 배틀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앞을 막는다고 춤을 못 추지 않아요. 앞을 막으면 넘어가면 되고요. 예. 진짜 조금 공격적인 사람이면 주먹이나 다리를 그 사람을 차지 않고 넘기면 돼요. 이지! 그런 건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심지어 여긴 넓어. 그냥 옆으로 가면 돼요. 그냥 그런 느낌이다 정도예요. 막 뭔가 아예 막 적극적으로 막 안 왔어. 막 못 움직이게 막 이렇게 막 막았어. 막 그러면은 이제 너 정말 나쁜 아이구나 이런 거 하는 거지. 오케이? Got it? 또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넘어갈게요. 아이키 언니 대 알리아 씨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리야 배틀 나오지 않을까요? 했는데 정말 나와버렸죠? 이게 바로 스우파의 개딸. 가겠습니다. 레디 파이트 했어요. Ready fight! Period 추추추추. 이 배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알리아가 성공이었는데, 근데 이 배틀은 진짜 쉽게 얘기할 수 있긴 해요. 제가 보기에는 어디서 끝났냐면 이미 텐션이 매우 하이거든요. 댄서들은 에너지와 파워와 그 모든 것을, 분위기를 포함한 그 모든 걸 텐션이라고 하거든요. 텐션이 하이예요 지금. 여기 여기 여기. 흐, 하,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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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제가 보기에는 저지분들은 여기서 끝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저지분들 성향 자체가 파워, 그러니까 텐션, 우리가 보통 텐션이라고 말하거든요. 텐션을 많이 보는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느끼기에는 이거는 추측입니다. body에서 오는 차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길기 때문에, 예를 들어 키가 커, 혹은 팔이 길어, 그러니까 reach가 있어 에서 오는 그 차이가 분명 있고요. 그러니까 보기에 느껴지는 그 효과 차이가 분명 있고요. 그리고 진짜 여기에 파워가 넘쳐, 몸에 막 이게 넘쳐 에서 오는 밀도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그 실제로 그 현장 안에서 그 사람이 그 공간을 채우는 에너지, 그러니까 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평가하는 저지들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내 마음을 사로잡아봐 스타일의 저지? 세 분 성향 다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별로 갈리지 않았잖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서 사실은 제가 보기엔 여기서 거의 끝나지 않았나 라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영상으로 보시면은, 그러니까 이거는 의견인데, 영상으로 보시면은 그런 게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 사람이 안에서 쓰고 있는 리듬, 혹은 그 사람의 실질적인 신장과 이 길이감, 혹은 그 사람의 댄스의 밀도, 이런 것들은 사실 영상으로는 모니터가 안 되는 경우도 좀 있거든요. 물론 볼 줄 아는 사람들은 영상 안에서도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댄서의 춤을 실제로 한 번이라도 봤으면 조금 더 느껴지는 게 다르긴 해요. 그래서 여기 제가 보기에는 이 부분이 이미 제 생각에 저지 세 명 다 일어났을 것 같아요. 헤이, 캬캬캬캬캬캬캬캬 캬캬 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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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여기. 응, 여기 여기 여기. 제가 생각하기에 이 배틀은 어떤 느낌이냐면 1번 음악의 이해도, 그리고 2번 내 자신과의 싸움, 이 두 가지로 그냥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댄스의 디테일 이런 것들을 굳이 디테일하게 얘기할 저기가 없다? 예. 그러니까 알리아는 마음도 음악도 그냥 맥시멈인 거고, 이제 아이키 언니는 그것이 100까지는 아니고 이제 뭐 예를 들어 90, 95일 수 있죠? 그냥 그거의 차이였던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센스나 이런 부분이 솔직히 저는 아이키 언니 춤 진짜 좋아하거든요. 댄스 진짜 잘하시고 약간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지 못한 느낌 인 것 같아요. 그냥 의견입니다. 맞아요. 배틀이 보통 그래요. 그래서 진짜 잘 추는 사람들끼리 배틀을 하면 레벨이 차이 나서 이기는 경우 분명 있죠. 엄청 있죠. 엄청 있는데 본인이 본인의 그 어떠한 감정의 소용돌이를 이겨내야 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되게 많습니다. 왜냐면 이 시간은 돌아오지 않고 승부는 날 거고, 내가 여기서 내 마음이 릴렉스하지 않으면, 어떠한 평온이 없으면 이 상황 자체가 쉽지 않아요. 아, 멘탈이 제일 중요하죠. 멘탈이 제일 중요해요, 진짜. 그래서 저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진짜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사람의 average가 있고 그 사람의 맥시멈이 있고 미니멈이 있잖아요. 그거 안에서 그 사람이 보여줄 수 있는 퍼포먼스는 육체와 정신을 어떻게 컨트롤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하이가 이만큼 높고 진짜 average가 이렇게 높은 사람이어도 이만한 사람이랑 붙었을 때 이 사람이 로우를 쳐버리면 이 사람이 가끔 이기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배틀이 재밌는 거고 그래서 서바이벌이 재밌는 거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이런 얘기 하거든요. 저 최근에 데빌스 플랜 보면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이세돌님 같은 경우에는 승부의 세계에서 사시는 분이잖아요. 그런 분은 눈이 다릅니다. <laughs> 눈이랑 안에서 흐르는 기가 달라요. 기가 달라요. 그러니까 단어 자체가 긴장이 아닌 것 같아. 긴장이란 단어랑은 조금 다르다고 해야 되나? 저 서바이벌 진짜 다 봐요. 서바이벌 진짜 다 보고 웬만하면 그냥 결과 궁금해서 끝까지 보는 편. 어쨌든 혹시 이 배틀에서 궁금한 게 있으신가요? 없으시면 넘어가도록 하겠어요. 아, 예니초의 의견 같은 경우에는 알리아 씨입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내 의견이 뭐 중요한가? 그냥 궁금하신 거죠? 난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이키님 노래 선정이 불리했다는 의견이 있던데, 이게 노래 선정이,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스우파 안에서 배틀이 노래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노래에 유불리가 있다고 봅니다. 저는 이따가 바로 다음 배틀에서 그 얘기를 하게 되겠지만, 노래 선정에 유불리가 있다고 보고, 그런데 이 노래를 내가 초이스하는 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또 그거를 뚫고 가야 하는 어떠한 그것이 바로 스우파의 정글? 스우파에서는 그 어떤 핑계도 통하지 않아. 왜냐면 그냥 지남 땡이니까. 약간 뭐랄까, 돌이킬 수 없어. 뭐든지 돌이킬 수가 없어 여기. 그래서 그냥 그 다음 이 워딩을 정확하게 써서 굳이 얘기를 하자면 아이키 언니 노래 선정이 조금 불리했던 것 같긴 해요. Cockiness 자체, 물론 캔터치스도 되게 유명한 노래고 한데 Cockiness 자체가 좀 더 일단 최신이, 여러분 그거 모르시죠? 최신 노래랑 올드 송이랑은 음질 퀄리티가 다르거든요. 이거는 진짜 배틀 나가본 사람들이 알아. 음질 퀄리티가 달라요. 현장에서 들었을 때 음량에도 차이가 있고 댐핑감에도 차이가 있고 여러 가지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신으로 갈수록 내 귀와 몸에 그냥 때려박아. 빵 이렇게 쳐. 뭔가 능능 cockiness 나나나네이션 약간 요런 느낌이야. 근데 캔터치스는 붐부부붐 부붐 부부붐 캔터치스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댐핑감에서 주는 그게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고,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이거는 쉽지 않은 발언이야. 나 조심해야 돼. 어떤 느낌이냐면 저지분들이 진짜 매번 배틀만 보시는 저지분들이셨으면 그런 노래의 유불리, 일단은 배틀에 나오는 모든 노래를 다 아실 거고요. 아무래도 DJ 솜님이 틀어주시는 노래가 배틀 씬에서는 흔하게 나오는 노래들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배틀 다니는 사람들은 거의 다 알고 있을 노래들 다 알아요. 모르는 사람 있어요? 모르는 사람은 배틀장 더 다니세요. 이런 노래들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그 모든 노래를 다 알고 있을 거고, 그게 아니라면 이 노래에 오는 그런 댐핑감이나 그 볼륨감이나 이런 거의 차이를 감안하고 보시긴 할 거거든요. 어떤 느낌이냐면 배틀에서 예선을 진행할 때에 올드 송이고 소스가 없는 노래에 예선을 해. 요즘 송이고 하이프 있는 노래에 춤을 춰. 이랬을 때 실력이 애매하게 차이가 난다 하면 후자가 올라가는 가능성이 조금 더 높긴 하거든요. 경향이 있긴 하거든요. 그것들까지도 고려해서 보는 저지가 되게 고수인 거고, 보통은 저지도 사람이기 때문에 노래가 이렇게 떠밀잖아. 붐, 붐 이러면 그냥 노래 떠밀려 가요.
내가 느끼는 게 댐핑이 이런데 근데 누가 앞에서 눈으로 그걸 댐핑을 보여주고 있어봐. 그러면 가요. 그렇게 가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제가 보기에는 이 배틀, 전체적인 이 배틀에 있어서 영향을 미쳤다고 봅니다. 그랬을 거예요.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느끼는 이번 스우파 배틀의 저지 성향과 환경과 이 모든 거를 느꼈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 시즌2 때 하도 이슈 있었어가지고 단어가 조금 무섭긴 하지만 피지컬이라고 하거든요. 저희는 실제로 그 신체적인 특성들 있잖아요. 길이, 밀도, 파워 이런 것들과 그리고 이런 노래가 주는 어떠한 이런 소스감, 댐핑감 막 이런 것들까지 감안하고 보셔야 되는 저지먼트인 것 같습니다. 그런 느낌 매우 매우 느껴지는 느낌이죠. 자, 넘어갈게요. 그 다음 배틀이 이제 매우 매우 말이 많았던, 아, 저 목이 사실 저 목이 못 잡거든요. 다음 배틀은 이제 쿄카랑 리아타 배틀이고요. 여기서부터는 그냥 이거를 그냥 여기다 두고 봐야 돼. 그냥 여기다 두고 봐야 되고.